안녕하십니까, 김산책입니다. 오늘은 저번에 모스 활착했던 거 경과를 한번 살펴볼 거예요. 이번에는 이산화탄소가 들어간 수조 속 모스 활착판과 들어가지 않은 모스 활착판도 비교를 한번 해볼 거예요. 모스를 활착판에 옮긴 건 1월에 활착해서 약 2달 정도가 다 되어 가고요. 모스 종류는 이름을 모르는 모스와 하네모스 이 두 종류입니다. 지금 보고 계신 모스 활착판은 정체를 알 수 없는 모스이고, 이게 활착판에 활착을 한 지는 거의 한 2달 반이 넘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성장이 엄청 더딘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. 이게 바로 이산화탄소가 들어가지 않는 수조 속에 있는 활착판입니다. 아무래도 이탄이 들어가지 않다 보니까 성장이 좀 많이 더디다는 생각이 드네요. 하지만 같은 수조 속에 있던 성장 속도가 느린 프리미엄 모스가 더 풍성하게 자란 걸 보면 아마 프리미엄 모스보다 더 느리게 성장하는 모스가 아닐까 싶습니다. 그리고 다음은 제가 저번 활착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하나하나를 심었던 활착판과 그냥 뭉태기로 넣은 활착판입니다. 성장 중에는 뭉태기로 넣은 게 훨씬 더 보기 좋았다고 생각했는데 어느 정도 자란 모습을 보니까 사실 둘 다 똑같은 것 같아요. 여기는 이산화탄소가 들어가는 수조입니다. 거의 8시간 정도 조명과 함께 쐬주고 있고요. 확실히 아무리 모스라고 해도 이탄이 들어가는 것과 안 들어가는 것의 차이는 상당한 것 같습니다. 예전에 프리미엄 모스를 좀 이쁘게 키웠을 때 이탄이 들어가고 한 2주부터인가 애가 와 정말 풍성하게 자랐습니다. 확실히 수초들은 이탄을 공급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서 성장 속도가 엄청 다른 걸 알 수 있는 듯 합니다. 그리고 이탄의 유무에 따라 생김새도 어느 정도 달라진다고 하더군요. 지금 하네모스가 자라는 모습이 솔직히 썩 예쁘진 않은데 이걸 습식 활착을 시켜서 다시 해볼까 싶기도 하네요. 조금 더 이쁘게 자랐으면 했는데 제가 능력이 너무 부족했나봐요. 다음 활착 때는 조금 더 잘게 잘게 잘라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은 아마 부세 활착 영상이 올라갈 것 같고요. 그 다음에는 습식 활착 영상이 차례대로 올라갈 예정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